여러분들 큰 행사 취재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대표님, 정호영 장관 임명 여부 결정하셨습니까?
글쎄, 뭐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네.
오늘 오후에 IPEF 가입 서명하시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조금 해주신다면.
IPEF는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 그런 통상 협상이 아니고요. FTA처럼. 이거는 인도 태평양 역내에서 경제 통상과 관련한 좀 광범위한 룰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우리가 뭐 당연히 참여를 해야 되는 것이고, 그 룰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빠진다고 한다면은 국익에도 피해가 많이 갈 것입니다. 그래서 룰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.
대통령님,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 열리는데 좀 총리 통해서 어떤 메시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그래서 뭐 한국 정치에 참 안타깝고 비극적인 일이죠. 그래서 뭐 권양숙 여사를 좀 위로하는 말씀을 담았습니다. 네.
내일 청와대.